EPL 공식 채널 극찬, 손흥민은 꾸준함과 폭발력 겸비한 이례적 존재. 챔피언 결정 최대 변수, 우승 경쟁 정밀 분석. 이젠 누구나 인정하는 월드클래스 반열에 올랐다. 하지만 손흥민, 토트넘에게 종착점은 없다. 그는 여전히 보다 더 완벽한 선수가 되길 바라며 앞만 바라보고 있다. 영국 이브닝 스탠다드는 십 일, 현지 시간, 토트넘 애스턴 빌라전이 끝난 뒤 손흥민과의 인터뷰를 공개했다. 손흥민은 십 일 열린 애스턴 빌라와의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이십팔 라운드 경기에 선발 출전. 풀타임을 뛰며 한 골 이 도움의 맹활약으로 팀의 사에서 영 대승을 이끌었다. 이에 따르면 손흥민은 우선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한 신뢰와 충성심부터 드러냈다. 손흥민은 그는 날 더 좋은 선수로 만들고 있다. 난 지금의 과정들이 끝나지 않았으면 한다. 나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위해 지금보다 더 완벽한 선수가 되고 싶다. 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한 감사를 드러냈다. 손흥민은 현재 리그 이십사 경기에 출전, 열네 골 팔 도움의 엄청난 활약으로 토트넘을 이끌고 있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주장으로 임명된 손흥민은 경기장 안팎에서 그만의 리더십을 잘 보여주고 있다. 손흥민은 나 혼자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아니다. 나는 감독, 그리고 코칭 스태프의 도움이 필요한 선수, 라며 모두가 날 많이 도와줬다, 고 말했다. EPL 입성 후 손흥민은 매 시즌 성장하는 모습을 보인다. 이제는 이피엘에서 득점왕까지 차지해봤을 정도로 누구나 다 인정하는 선수가 됐다. 개인 커리어로는 이제 흠잡을 곳이 없다. 해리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 독일로 이적한 지금 시점에서 손흥민보다 더 나은 커리어를 가진 선수는 지금 토트넘 내에서는 없다. 토트넘이 다른 선수는 몰라도 손흥민과의 재계약만큼은 서두르고 있는 것도 이 때문이다. 하지만 손흥민은 스스로에게 높은 점수를 주지 않는다. 지금보다 높은 곳을 향해 더 발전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다. 손흥민은 지금 내게 뭐가 더 필요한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도 물어볼 수 있을 것이라며 어쨌든 더 열심히 해야 한다. 지금보다 더 나아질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한다. 고 강조했다. 선수 커리어에서 가장 자랑스럽게 내세울 수 있는 것은 역시 우승 경력이다. 공교롭게도 손흥민의 최대 약점이기도 하다. 손흥민은 프로 데뷔 후 우승을 해본 적이 없다. 그렇기에 누구보다 우승을 강렬하게 원한다. 단, 이는 자신만 노력해서는 될 일이 아니라는 것도 잘 안다. 손흥민은 선수들 모두 큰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 이유는 우리가 토트넘, 그리고 이피엘에서 뛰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다.
이. 영 전문가의 충격 주장, 토트넘. 주장 손흥민보다 중요한 선수 있어. 대체 누구? 포스테코글루가 가장 의지해. 영국의 티비알 풋볼은 십삼 일, 한국 시각, 크리스 서튼은 토트넘에 현재 손흥민보다 더 중요한 선수가 두 명 있다고 주장했다라고 보도했다. 손흥민은 올 시즌 토트넘에서 빼놓을 수 없는 선수다. 이미 오랜 기간 토트넘의 핵심으로 자리했지만 해리 케인이 떠난 후 처음 맞이하는 이번 시즌 공격의 선봉장으로 활약 중인 손흥민의 존재감은 독보적이다. 팀 내 리그 공격 포인트도 스물두 개로 압도적인 일 위다. 하지만 손흥민보다 더 중요한 선수가 토트넘에 있다는 주장이 등장했다. 과거 블랙번, 첼시, 셀틱 등에서 활약했던 공격수이며 현재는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 전문가로 활약 중인 서튼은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는 아니라는 의견을 내놓았다. 티비알 풋볼은 서튼은 토트넘에 손흥민보다 중요한 선수가 있다고 말했다. 손흥민은 지난 애스턴 빌라전에서 한 골 이 도움을 기록한 후 경기 최우수 선수로 꼽혔다. 하지만 토트넘이 빌라파크에서 용감하게 싸우기 위해서는 높은 곳에서부터 압박해야 했고, 이로 인해 미키 판더펜과 크리스티안 로메로는 올리 와킨스와 레온 베일리를 이 대 이로 상대해야 했다. 그렇기에 서튼은 두 선수가 손흥민보다 중요한 선수라고 믿는다라고 전했다. 서튼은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팀을 지도하는 방식을 보면 그에게 가장 중요한 선수는 센터백이다. 판더펜과 로메로는 모든 상황에 대처해야 하기에 그들에게 가장 의지하고 있다. 판더펜은 올 시즌 최고의 영입이며 대단한 속도와 공을 다루는 타이밍, 태클 타이밍이 정확한 다재다능한 선수다 라고 주장했다. 이어 사람들은 포스테코글루의 팀을 얘기하면서 높은 위험과 높은 라인을 꼽는다. 그렇기 때문에 팀에서 중요한 선수는 모두가 손흥민과 제임스 메디슨을 말할 수 있지만 오히려 센터백이 되어야 한다 라고 설명했다. 실제로 토트넘은 판더펜이 십일 라운드 첼시전 부상으로 오랜 기간 결장하는 동안 경기에서 어려움을 겪은 바 있다. 공격에서는 약간의 해결 방안이 있었음에도 수비에서 판더펜의 존재감은 토트넘의 경기력 자체를 바꿀 수 있을 정도의 큰 변화를 불러왔다. 판더펜의 활약과 함께 로메로도 좋은 집중력을 보여주며 높은 라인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은 꾸준히 안정적으로 공격을 구사할 수 있었다.
티비알 풋볼은 토트넘은 십일월과 십이월까지 두 선수 없이 어려움을 겪었고 효과적으로 후방을 구축할 수 없었다라고 전했다. 최근 토트넘은 판더펜이 다시 부상으로 이탈하며 우려의 목소리가 커졌다. 다행히 판더펜의 부상은 심각한 수준은 아니다. 다만 대체자인 라두 드라구신의 활약이 좋지 못하다면 손흥민만큼이나 소중한 선수에 대한 그리움이 커질 전망이다. 삼. 알론소의 레버쿠젠, 얼떨결에 또 하나의 역사 작성. 컵대회에서 분데스리가 단 한 팀만 진출. 영국 매체 스포츠 바이블은 십사일 한국 시간 리버풀의 타깃인 사비 알론소는 이번 주에 전례 없는 일이 벌어지면서 독일 축구 역사를 새로 썼다 라고 보도했다. 리버풀은 위르겐 클롭 감독을 대신할 감독을 물색 중이다. 지난 일월 클롭은 리버풀에 부임한 지 구 년 만에 시즌이 끝나면 팀을 떠날 것이라고 발표했다. 클롭을 대신할 가장 유력한 후보로는 전 리버풀 선수이자 현재 레버쿠젠의 감독인 사비 알론소가 거론되고 있다. 알론소는 이번 시즌 레버쿠젠에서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며 현재 리그 이 위인 바이에른 뮌헨을 승점 십 점 차로 따돌리고 분데스리가 선두를 달리고 있다. 레버쿠젠은 또한 디에프비 포칼, 독일컵, 준결승과 유로파리그 십육 강에 진출하며 트래블에 도전하고 있다. 아무도 레버쿠젠이 분데스리가 우승을 차지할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고, 레버쿠젠의 컵대회 준결승 진출이 독일 축구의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을 것이다. 놀랍게도 사상 처음으로 분데스리가에서 단 한 팀만이 사 강에 올라갔다. 다른 준결승 진출팀 중 두 팀인 포르투나 뒤셀도르프와 카이저슬라우테른은 독일 이 부 리그에 위치하고 있는 팀이며 대이변의 팀인 자르브뤼켄은 삼 부 리그에서 뛰고 있다. 삼 부 리그 팀인 자르브뤼켄은 현재 엄청난 기세를 보여주고 있다. 바이에른 뮌헨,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와 같은 일부 리그 팀들을 차례로 탈락시키며 준결승에 진출했다. 현재 우승 후보 일 순위인 레버쿠젠은 뒤셀도르프를 레버쿠젠의 홈구장인 바이아레나로 불러들여 준결승 일 차전을 치를 예정이다. 이 경기의 승자가 자르브뤼켄 카이저슬라우테른의 승자와 결승전을 치른다. 알론소는 현재 리버풀과 바이에른 뮌헨의 감독직과 강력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아직 어느 팀에 갈지는 미지수다. 사. 잠재력 터지자 바이에른 뮌헨 러브콜, 정우영 곁떠나 김민재와 한솥밥 먹나.
독일 매체 빌트의 크리스티안 폴크 기자는 십삼 일 한국 시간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바이에른 뮌헨이 피리히에게 관심을 보였다. 피리히는 이천삼백오십만 유로의 바이아웃 조항이 존재한다. 자네가 재계약을 원치 않아 그를 팔아야 한다면 피리히가 대체 후보로 계획됐다. 라고 보도했다. 이번 시즌 후 자네, 요주아 키미히, 이십구, 알폰소 데이비스, 이십삼 등 여러 선수와 동행 여부가 확실하지 않은 바이에른 뮌헨은 격변의 여름이 예상된다. 이미 이 선수들이 방출 명단에 오를 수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유럽 빅클럽들이 호시탐탐 영입 기회를 노리고 있다. 판매 여부를 확실히 결정하기 앞서 바이에른 뮌헨은 시즌 후 선수들과 재계약 대화를 나눌 생각이지만 팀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선수들의 이적 가능성이 점차 커지고 있다. 자네의 경우 리버풀, 바르셀로나 등 윙어 자원이 필요한 구단들이 선수의 상황을 유심히 살펴보고 있다. 바이에른 뮌헨은 자네와 재계약을 이루지 못할 경우를 대비해 여러 대안을 탐색 중인데 이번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돋보이는 윙어 중 한 명인 피리히가 이들의 레이더에 잡혔다. 이번 시즌 슈투트가르트가 분데스리가 삼 위 자리에 오르며 돌풍을 일으킨 가운데 그 중심엔 공격진의 활약이 주요했다. 세루 기라시, 이십팔, 데니스 운다브, 이십칠, 와 함께 피리히가 공격 삼각편대를 형성하면서 파괴력을 드러냈다. 세 선수가 확실하게 공격 포인트를 책임지면서 지난 시즌 밑바닥에서 허덕였던 슈투트가르트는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유씨엘, 티켓에 가까워진 상황이다. 바이에른 뮌헨은 슈투트가르트의 돌풍을 이끄는 기라시와 피리히를 영입 명단에 넣었다. 다만 피리히를 영입하기 위해선 타 팀과의 경쟁이 불가피한데 레버쿠젠을 비롯해 라이프치히와 도르트문트도 영입전에 합류했다. 이 팀들은 이미 피리히의 바이아웃 조항과 관련해 슈투트가르트의 영입 문의를 진행했다. 독일 매체 스카이 스포츠 독일판의 플로리안 플레텐베르크 기자는 십이 일 한국 시간 피리히는 레버쿠젠, 라이프치히, 도르트문트의 영입 명단에 들었다. 모든 구단이 세부적인 계약 내용과 바이아웃 조항을 문의했다. 그의 바이아웃 조항은 이천만 유로, 약 이백팔십팔억 원 근처로 형성됐다. 라고 소식을 전했다. 독일 국가대표인 피리히는 쾰른, 도르트문트, 파더보른 등을 거쳐 이천이십일 년 여름부터 슈투트가르트 소속으로 활약 중이다. 탁월한 스피드와 민첩함을 갖춘 피리히는 경기마다 돌파력을 선보이면서 돌격대장 역할을 착실히 해냈다. 이번 시즌에는 공격 포인트 생산 능력이 기하급수적으로 발전해 공식전 이십구 경기에서 여덟 골 칠 도움을 기록하면서 커리어 하이를 맞이했다.